고프로의 펌웨어가 이 점 영으로 업데이트되면서 고프로를 webcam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우선 펌웨어 버전이 이 점 영이 아니신 분들은 펌웨어 업데이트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고프로의 펌웨어를 업데이트하는 방법은 고프로를 켜고 스마트폰 어플과 연결을 시키면 카메라 펌웨어 업데이트가 있다고 이렇게 뜹니다. 여기서 카메라 업데이트를 누르면 펌웨어 업데이트가 진행이 됩니다. 자, 이렇게 펌웨어 업데이트가 끝이 나면은 피씨로 이동해서 webcam으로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하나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고프로 지원 허브에 이렇게 오게 되면은 webcam 관련 안내 페이지가 있습니다. 여기에 맥 버전과 윈도우 버전이 있는데 쭉 내려와서 여기 맥 같은 경우에는 요 유틸리티를 받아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쭉 내려와서 윈도우 같으면은 여기에 윈도우 베타라고 되어 있죠. 여기 있는 베타 버전을 받아서 설치를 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고프로의 전원을 켜신 다음에 이쪽 옆에 있는 커버를 제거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유에스비 C 타입 케이블을 연결하는 포트가 있죠. 여기에 피씨와 연결된 이렇게 유에스비 C 타입 케이블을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유에스비 연결됨이라고 뜹니다. 그리고 피씨로 와서 보면은 이렇게 카메라가 연결됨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미리 보기 표시를 누르게 되면은 고프로의 화면을 미리 볼 수 있는 미리 보기 창도 뜹니다. 이제 고프로를 webcam으로 사용할 준비는 다 됐고, webcam이 필요한 화상회의나 화상 채팅 앱들을 실행해서 보면은 이렇게 고프로가 webcam으로 인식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고프로는 포케이까지 촬영할 수 있지만 풀 에이치디까지만 설정을 할 수 있고, 그리고 렌즈의 화각도 광각, 협각, 리니어 세 가지 중에서 하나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